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진정한 뉴스킨의 남자, 루미스파의 루미스타 배우 성훈 씨입니다. 박수! 아이고, 이게 누굽니까? 아유, 정말 말 그대로 루미스파의 루미스타답게 아름답죠? 많이 기다리셨죠? 아, 제가 직접 이렇게 막 소리 지르는 것보다 우리 많은 뉴스킨 가족분들이 배우 성훈 씨의 목소리를 길게 듣고 싶어 할 것 같으니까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 <laughs> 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많이 들어오셨네요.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죠.
네, 네.
아니, 아까도 살짝 얘기했지만 우리 성훈 씨 M본부에서 나 혼자 살랑가 말랑가 하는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 거기서 목욕탕 가실 때 그 어마어마한 그 바구니 정말 핫 이슈가 됐습니다.
네네.
그거 한번 영상 한번 볼까요? 아니, 요 장면이거든요. 요 장면인데 알만한 사람은 다 안다고 요 바구니를 정확하게 우리 많은 분들이 눈으로 보셨는데 그 상황 좀 설명해 주세요. 어떻게 된 상황이에요?
일단 정말로 저 목욕 바구니는 제가 이제 국내에서 지방에 왔다 갔다 할 때 그냥 가방 안에다가 샴푸 하나 따로 뭐 폼 클렌징 따로 이렇게 포장해서 하는 걸 너무 귀찮아하는 성격이라 목욕 바구니에다 한 번에 다 이렇게 때려 넣는 성격이거든요. 근데 방송도 그냥 솔직하게 평상시 모습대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정말 저렇게 들고 갔던 건데 딱
요 바구니죠.
이거 하나 때문에 <laughs> 제가 뉴스킨과 또 인연을 맺게 됐네요. 네.
이야, 언제나 뉴스킨과 함께하는 성훈 씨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저는 성훈 씨가 이 뉴스킨 바구니 그리고 뉴스킨 제품 등과 너무 어렸을 때부터 어울렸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훈 씨가 원래 수영 선수 출신이었잖아요. 어쩐지 어깨가 어마어마하잖아요. 뭐 그 사진도 아마 있나요? 수영 선수 출신이었을 때? 요게 인어 왕자라고 별명이 붙었잖아요. 인어 왕자. 수영을 얼마나 하신 거예요?
왜 근데 <laughs> 잠깐만요. 자료 화면을 전부 다 왜 흑역사만. <laughs>
저희는 아주 형사처럼 자료를 잘 찾아냅니다.
일단은 수영을 제가 선수 생활을 거의 한 14년 정도를 했던 것 같아요. 네.
14년.
네네.
근데 사실 이 물과 이 피부 밀접한 관계가 있잖아요.
있죠, 있죠.
이 세척을 하기 위해서 물이 필요하고 그런 의미에서 뉴스킨 모델로, 루미스파 모델로 딱 선택을 받으셨습니다.
네네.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축하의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계시는 우리 많은 뉴스킨 가족뿐만 아니라 지금 바로 카카오TV 라이브로 생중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8만 명의 뉴스킨 회원분들이 함께 실시간으로 함께하고 있거든요. 우리 카메라 보시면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카카오TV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8만 명의 회원님들께, 8만 명 이상의 회원님들께 다시 한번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정말 많은 분들이 한자리에 있습니다, 지금.
네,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드립니다. 저는 배우 성훈이고요. 뉴스킨을 사랑하는 소비자 중에 한 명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부산에 계신 우리 참가자 우리 회원님뿐만 아니라 8만 명이 또 함께하고 있는 우리 성훈 씨와의 만남인데요. 이제 본격적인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네네.
아까도 축하의 박수를 받았지만 뉴스킨의 남자 루미스파의 루미스타로 선정받았잖아요.
네네.
어때요? 느낌이?
일단 여기 들어오기 전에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이 뉴스킨 직원분들이 많이 계신다는 얘기를 듣고 올라왔어요. 근데 사실 뭐 제가 홍보를 해봤자 여러분들한테는 크게 의미도 없을 거고, 제가 뉴스킨 제품들에 대한 정보를 아무리 가지고 있어봤자 여러분들만큼 잘 알지는 못할 거예요.
네.
근데 단 한 가지, 아직까지 에이지락 루미스파가 시중에 팔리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그 제품을 쓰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들보다 좀 더 정보가 있다라고 하면은 루미스파에 대한 정보는 제가 여러분들보다 세세하게 어떤 성분이 들어갔거나 이런 것까지는 몰라도 직접 체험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좀 더 제가 좀 더 많이 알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네.
다른 클렌징을 못 쓰게 됩니다. 진짜로.
이럴 때 박수 나와야 되죠. 성훈 씨는 솔직한 남자예요. 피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맞죠?
네네네. 네.
근데 우리 많은 우리 분들이 이제 루미스파를 체험하시고 사용하실 텐데 우리 성훈 씨가 피부가 너무 좋아요. 제가 가까이서 봤는데 아 진짜 이 전문적인 용어로 얘기한다면 파리가 낙상할 것 같아.
근데
파리가 못 앉아. 싸르르 미끄러질 것 같은데 우리 에이지락도 에이지락이지만 우리 성훈 씨만의 피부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노하우 있다면 우리 많은 가족분들에게 좀 알려주세요.
네네. 여성분들은 정말 공감을 많이 하실 거예요. 사실 남자분들은 피부 관리에 신경을 안 쓰시는, 요즘엔 좀 많이 쓰시긴 하지만은 크게 여성분들에 비해서 남성분들이 피부 관리에 신경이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이거든요. 근데 여성분들은 정말 공감하실 만한 말인 게 화장품 좋은 거 쓰면 물론 좋죠. 좋긴 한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화장을 했을 때 하고 나서 이제 지웠을 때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클렌징이라고 좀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클렌징. 그렇죠. 이 클렌징은 남성, 여성 따질 것 없이 가장 중요하다.
그렇죠, 그렇죠. 네.
화장을 또 분장을 많이 하시잖아요.
저 지금 촬영 중이라서 지금 하루에 한 번 정도 씻을 수 있는데 아침에 이제 촬영을 거의 한 20시간 넘게 하고 나면은 이제 그때서야 화장을 한번 지우고 다시 또 메이크업을 하고 나가는 상황이라서 딱 한 번 정도를 루미스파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그나마 루미스파를 쓰고 뉴스킨 화장품을 사용을 하니까는 좀 피부가 유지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봐요.
진짜 우리 많은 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성훈 씨가 특히 루미스파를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왜냐하면 화장을 또 깨끗하게 지워야 되니까 이 동료 연예인들이 많이 지금 시기와 질투를 많이 하시겠어요?
저 좀 많이 기다렸어요. 네. 네네네. 좀 진짜 사실 주변에서 형 그거 광고 찍었으면 나 그 제품 좀 구해주면 안 되냐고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해와요. 근데 사실 시중에 지금 팔리지도 않았는 거를 제가 어떻게 구해줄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아직까지는 저만 쓰고 있습니다.
네. 아, 정말 나도 써보고 싶다.
부럽죠?
정말 어쩜 뒷모습이 이렇게 멋있냐.
<laughs> 조금만 며칠만 더 기다리세요. 아직까지는 저만 쓰겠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 성훈 씨가 이렇게 직접 오셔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는, 그리고 8만 명의 회원님들과 실시간으로 카카오TV로 소통을 하고 있는데, 그냥 이렇게 이야기만 나누는 것도 좋겠지만은 특별한 선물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네.
어떤 선물이냐? 성훈 씨가 직접 소개 좀 해주시죠.
일단은 당첨되시는 분들이 괜찮으시다면은 제가 루미스파를 직접 시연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아, unbelievable! 아니 정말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우리 성훈 씨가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몇 명을 선택해서 직접 루미스파를 체험해 주신다는 거 아닙니까? 성훈 씨가 직접 여러분들, 나는 우리 뉴스킨의 루미스파의 루미스타 성훈 씨에게 직접 루미스파를 체험해보고 싶다. 소리 질러!
<laughs> 근데 사실 이렇게 남자분이요?
아, 그래요?
<laughs> 저분 무조건 당첨이요.
루미스파는 축하드립니다. 우리 형님.
<laughs>
우리 뉴스킨 최초 남성 첫 번째 주인공이고요. 이쪽에서 한번 우리 성훈 씨가 한번 선택해 주시죠.
일단 여성분들 잘 생각하고 손 드셔야 돼요. 얼굴을 지워드릴 건데 반틈만 지워드릴 거예요.
반만 줍니다.
아, 상관없어요. <laughs>
오페라의 유령처럼 반만 빛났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남성분 선택됐고, 우리 가운데는 어떻게?
두 분은 좀 뽑아주세요.
제가 보겠습니다.
네네네.
우리 아름다운 우리 여성 우리 누님 축하드립니다.
멀리서 봐도 너무 루미스파처럼 아름다웠어. 자, 세 번째 빨리 갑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아, 제 마음은 이 맨 뒤로 가고 싶지만, 아, 그래도 안전에 주의하기 위해서 앞에 계신 우리 초록색 우리 가족, 우리 회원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세 분만 우선, 물론 우리 성훈 씨 마음은 한 분 한 분 다 루미스파 체험을 해드리고 싶지만은 그렇게 되면은 또 시간이 또 오래 걸리고 세 분에게 좀 특별한 선물을 좀 드리기 위해서 사실 성훈 씨가 아까 얘기했지만 얼굴을 루미스파를 이렇게 한다면 오늘 정말 끔찍한 화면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laughs> 농담이고 얼굴보다는 아름다움을 유지하시라고 손에다가 우리
네네. 네. 등에다가. 아, <laughs> 자기들 안 뽑혔다고, 에이, 이분들 뭐가 돼요, 그러면은.
정말 남의 일이라고 너무 하시네요.
<laughs>
물론 피부가 너무 좋아지겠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손에다가 한번 루미스파를 먼저 체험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네네.
우리 먼저 우리 남성분부터 손에다가 우리 젤을 좀 발라주시고,
보시죠. 저희 미스트는 따로 준비된 게 없죠. 좀 빌려주세요.
네. 아, 이야, 네. 번개처럼 달려왔습니다. 번개처럼 달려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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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지금 성훈 씨 지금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우리 누나도 갑자기 난리 났어요.
아니요,
지금은 여러분들 아비규환입니다.
이거,
지금 아비규환이에요.
자, 이거.
네네. 아, 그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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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저분 대단합니다. 저분 들어갈 때 봤어? 한번 앉더니 할 거 다 했다. 씨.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좋아요. 이제 직접 전문가가 느껴지잖아요.
자,
한두 번 쓰신 게 아니에요. 이 루미스파와 한 몸 일체입니다. 우리 성훈 씨는. 자, 우리 형님은 루미스파를 체험하러 온 건지 카메라 감독님이 돼서 촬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에라이 빵규만 계속 나와라. 빵규 복 받을 거야. 자, 이렇게 손을.
지금 보시면은 이게 뉴스킨 전용 클렌징으로 나오는 제품 자체가 사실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쓰시는 클렌징보다 거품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안 일어나는 편이에요.
네.
근데 처음에 이렇게 트리트먼트를 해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문질러 주시면 이렇게 조금 하얗게 올라와요.
네.
이 상태에서
미스트를 뿌려주고. 이야, 너무 아름답다.
왜냐하면 제가 쓰고 있기 때문에 사용 방법을 잘 압니다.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무슨
고객님, 우리 성훈샵에 오셨잖아요. 어때요?
움직이는 것 같아요. 가슴까지.
지금 운동 많이 하셨네.
리액션 소리 잘해주셔야 돼요.
이 진동으로 인해서 이 손등에 지금 피부 깊숙한 불필요한 노폐물들이 지금 다 없어지지 않습니까?
네.
그런 느낌도 받고.
이 상태에서 그리고 클렌징을 전체적으로 마사지를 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클렌징을 해주신 다음에 수분을 이제 물기를 묻혀서 한 번 더 문질러 주시게 되면 그때 이제 거품이 좀 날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마지막에 클렌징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많이 해봤자 마지막 클렌징까지 해서 3분? 3분 정도? 2분에서 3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뭐 제가 봤을 때는 이마, 턱, 양쪽 볼 이 30초. <laughs> 잠깐만, 아 진짜 1%의 거짓말도 안 하고 양손 비교 한번 해볼게요. 양손 비교 한번 들어갑니다. 어마어마한 이 루미스파의 결과입니다. Before와 애프터를 보시면 확연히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지금 현장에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걱정되는 건 형님 오른손은 내년 이맘때까지 안 씻을까봐 걱정이에요 지금. 꼭, 꼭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고 다음 우리 이야, 많이 기다리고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어때요?
자, 왼손이요. 자.
첫 느낌은 어떤가요?
너무 좋아요.
그렇게 야하게 말씀을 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저 대구 찍고 부산 찍고 지금 두 번째입니다.
<laughs>
아, 대구도 찍고 이번에 부산도 찍고 오늘 성훈 씨 또 내 마음에 찍고 성훈 씨 또 손놀림 보이소.
자, 이런 <laughs>
어따 부드럽네 부드러워. 지금 두 번째 느낌은 어떻습니까?
너무 좋아요.
아따.
자,
근데 왜 이렇게 눈동자가 흰자가 보여요? 눈을 왜 자꾸 뒤집어 까세요? 아, 너무 루미스파 이제 기다리고 기다렸던 루미스파 이제 진동을 느껴보시고 아, 케어를 이제 받으실 텐데 그 느낌 실시간으로 느껴보겠습니다.
자, 이런 느낌입니다.
네.
어떠세요?
확 다 씻기는 느낌.
막 그냥 확 다시 이기는 그런 느낌입니까?
모르죠.
근데 점점 성훈 씨 옆으로 가는 것 같아요. 점점 나랑은 멀어져. 나랑은 너무나도 모르죠. 어때요? 이래 많은 분들에게 루미스파를 실시간으로 좀 해주세요. 이 손등의 그 느낌을.
아, 이 미세한 떨림이 그대로 이 손도 이렇게 안으로 파고 들어가서 이렇게 다 깨끗하게 씻기는 느낌?
그리고
예. 저는 이제 한번 써봤는데 이 손은 또 좀 더 다른 것 같아요. 금방 차이 나네. 예.
성훈 씨, 제가 듣기로는 이 진동 그리고 이 헤드 부분이 회전하면서 바깥쪽과 안쪽이 서로 상반대되는 방향으로 돌아가지고 더욱더 노폐물을 제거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쵸, 그쵸. 이거는 굳이 보여드릴 필요가 없는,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시죠? 아직 써보지를 못했을 뿐. 이 느낌이 이제 저만 아는 건데, 자, 더 가야 되나?
네네. 와, 반대로. 이 바깥쪽과 안쪽이 반대로 돌게 되네요.
헤드가 안쪽이랑 바깥쪽 회전이 틀려요. 서로 반대 운동을 하고 있어요. 일로 오세요.
네. 자, 마지막.
아직.
마지막. 지금 저한테 화를 냈어요. 왜 자꾸 빨리 보내요?
네, 네, 됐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나머지 손은 제가 해드릴게요. 미안합니다. 저한테 뭐라 그런 줄 알아요? 나머지 손 제가 할게요. 아니요. 됐어요.
네.
네.
<laughs> 자,
제가 찍어드릴게요. 그래요. 어따 부산 나랑 안 맞네. 무시무시해 이곳.
왼쪽 손이요?
습습하다 습습해.
아, 결혼 반지 아니에요?
반지까지 뺐어. 충분히 오른쪽 손을 내밀어도 될 것을.
아, 이걸 왜 빼? 저기 계시는구나.
남편이 있는데도 반지를 뺐어.
<laughs> 아니, 나, 아니.
뭐하는 1+1이야?
자, 그래서 조금만 발라드릴게요.
아따 5초구만. 어때요? 느낌이 어때요?
이제 젤 바르는데요.
그 느낌이 어떻냐고요?
손이 되게 촉촉하시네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젤이 어떻냐고요? 요 제품이 어떻냐고요? 제가 물어봤는데 왜 성훈 씨 손을 느끼냐고요? 8만 명의 라이브 시청자분들, 우리 회원님들은 요게 궁금하다고요? 나 정말 오늘 너무 루미루미하네. 죄송한데 잇몸 좀 닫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잇몸이 계속 열려요, 행복해서. 자, 이제 루미스파의 본격적인 케어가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 듀얼 진동을 통해서.
근데 사실 여러분들 이런 제품이 기존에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브러쉬로 되는 제품이 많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 이번에 뉴스킨이 처음일 거예요. 근데 브러쉬의 그 부드러움보다 실리콘이 이게 아무래도 좀 브러쉬보다 딱딱한 편이잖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느낌이 좀 브러쉬보다 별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오히려 그렇지 않아요.
네.
브러쉬보다 더 깨끗하게 세정되는 느낌이고 뭔가 좀 마사지가 되는 느낌이 더 있기 때문에 오히려 브러쉬 제품보다는 이게 저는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막 반질반질반질 하시면서 오른쪽은 제발하고 내려주세요. 네, 왼쪽만. 아, 네. 아, 비교. 아, 진짜 한번 비교 한번 들어볼게요. 아, 너무 꼼꼼하게 해주시니까 정말로 특별한 경험을 루미스파뿐만 아니라 성훈 씨가 함께하는 루미스파 체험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어때요? 느낌이?
반질반질?
반질반질한데 진동이 진짜 부드러워요. 그래서 되게 실리콘이라 좀 진동이 센 느낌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엄청 부드럽네요.
지금은 손등에 했지만 이 루미스파를 얼굴에 했을 때는 상상 그 이상의 효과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분 성훈 씨와 함께 루미스파 체험했습니다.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근데 우리 세 분은 들어가지 마시고요. 우리가 또 축제잖아요, 축제.
그쵸.
우리 성훈 씨가 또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그 유명한 우리 뉴스킨 어벤져스 풀 패키지. 성훈 씨가 직접 자필로 사인한 바구니! 요 바구니를 선물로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이나요?
자, 직접 자필 사인. 요 앞에 사인도 보여주시고, 요 사인도 성훈 씨가. 자, 증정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씩.
아유, 아유.
자, 그리고 우리 성훈 씨와 주인공분들 가운데로 모셔볼게요. 우리가 요걸로 셀카에서 우리가 아름다운 동영상 만들 때 주인공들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많은 분들 함께 나오게 성훈 씨 가운데,
아! 이쪽으로 제가
여기 가운데로 모셔볼게요. 가운데로. 자, 갑니다. 여러분들도 다 나오는 거예요. 자, 아, 형님, 제가 먼저 찍으면 안 될까요? 자, 이거는 프로그램 중에 있는 거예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이게 타이머가 5초라서 상당히 힘듭니다. 자, 세 분 먼저 내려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이거 보세요. 우리 뉴스킨과 함께하는 성훈 씨는 이렇게 친절하고 따뜻한 사람이에요. 사진 끝까지 다 찍어주시는 아름다운 모습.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에스코트, 에스코트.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성훈 씨 만나봤는데요. 너무나도 아쉽지만 마지막 인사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네, 시간이 <laughs> 일단 여기 행사의 세미나에 참석을 하게 돼서 굉장히 큰 영광이고요. 그리고 저도 사실 어떤 인터뷰나 뭔가 멘트를 할 때 좀 성격 자체가 가식적인 멘트를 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 성격이에요. 근데 진짜 실제로 제가 뉴스킨 제품을 광고 모델을 하기 전부터 애용을 해왔었고, 영양제부터 그리고 에이지락미, 제가 좀 성격이 좀 귀찮아해서 피부 관리를 잘 안 하는 편이라 에이지락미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간편하게 넣고 짜주는 걸 그대로 바르기만 하면 되잖아요. 아, 그리고 참고로 뉴스킨 사장님, 저 에이지락 카트리지가 다 떨어졌습니다. <laughs> 네? 괜찮습니다. 저도 돈 주고 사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 써보고 있는 소비자 중에 한 사람으로서, 광고 모델을 떠나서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좀 앞으로도 이렇게 적당한 가격에 좋은 제품을 많이 만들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좀 쓰시면서 좀 건강해지시고 그리고 좀 예뻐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저는 오늘 또 영화를 찍다가 6시까지 찍다가 바로 한 4시간 차를 타고 와서 지금 행사에 참석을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에너지 덕분에 피곤한 줄 모르고 즐겁게 무대 위에서 놀다가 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뭘 가지 마요. <laughs> 밥이라도 사줄래요? <laughs> 일단 그래.
소고기 먹으러 가자. 나도 좀 주세요. 소고기 좀 먹어봅시다. 계속해서.
네, 일단 저는 지금 찍고 있는 영화 잘 마무리할 때까지 열심히 촬영에 임할 거고, 여러분들도 일상으로 돌아가시게 되면은 좀 행복하게 그리고 바쁘게 사시면서 뉴스킨 제품 많이 홍보해 주시고 많이 애용해 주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2017 뉴스킨 코리아 OOTD 세미나 부산에서 배우 성훈 씨와 함께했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